이천이십일 년 연방소득세 보고 평균 비용. 목회자의 세금 보고는 일반 직장인보다 복잡합니다. 세금 목적상 고용인이고 자영업자이기 때문입니다. 고용인으로서 교회에서 더블유 투를 받아서 세금 보고를 하지만, 자영업자이기에 결혼식이나 장례식, 외부에서 받은 사례비는 Schedule C를 통해서 보고해야 하는데, 이것이 목회자 세금 보고 비용을 높입니다. 또 더블유 투나 천구십구 NEC 양식이 추가되고, 주식이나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 거래에 관한 양식, 집 매매나 렌트비 수입에 대한 보고도 비용을 상승시키는 요인들입니다. 개인마다 가족 상황, 소득, 그리고 재정 상황이 다르고, 세금 자료를 얼마나 정확하고 신속하게 제공하느냐에 따라서 세금 보고 준비 시간이 달라지기에 서비스 수수료는 개인마다 다르게 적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솔로몬 세무회계는 양질의 서비스와 적절한 서비스 비용으로 고객 만족을 추구합니다. National Society of Accountants가 조사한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일 년 미국 연방 세금 보고 평균 비용 보고서에서 발췌했습니다.